여러분 반갑습니다. 선한목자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이창우 원장입니다. 제가 쓴 책 바디바이블을 토대로 우리 몸에 관련한 그 유익한 건강 정보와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신 우리 몸에 대한 묵상과 영적 깨달음을 통해 몸과 마음, 영혼이 모두 건강한 전인적인 건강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6강 여섯 번째 시간으로 제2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무릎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건강한 삶과 장수를 위해서는 무릎을 꼭 관리하셔야 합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려면 아시다시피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무릎이 아프면 건강 유지를 위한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걷지 못하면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요. 손발이 약해져서 건강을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집안에만 갇혀 있게 되거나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움직일 수 있는 안타까운 신세가 되지요. 무릎이 약해서 잘 걷지 못하면 감정도 부정적이게 됩니다. 가볍게 걷거나 조금만 운동을 하게 되어도 어떤가요? 땀도 나오고 땀 속에 노폐물 찌꺼기도 다 나오고 몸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지 않습니까? 운동을 한 후에도 상쾌하고 개운한 기분이 생깁니다. 잠도 잘 옵니다. 잠을 잘 자니까 피로도 쉽게 회복됩니다. 그런데 무릎이 안 좋으면, 그래서 제대로 걷지 못하면 이 모든 선순환의 고리가 끊어지게 됩니다. 사람은 당뇨가 생겨도 오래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서 있지 못하거나 걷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오래 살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무릎이 망가지면 선순환의 고리가 끊어져서 악순환의 고리로 연결되기 때문이지요. 근육이 손실되고 또 근육이 손실로 인해서 척추와 뼈마디가 약해지고 결국 몸의 프레임 전체가 깨지니까 장기와 오장육부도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드러눕는 신세, 또 다른 합병증을 유발시키는 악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약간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우리 몸에 심장이 두 개인 거 아십니까? 하나는 당연히 가슴에 있는 심장이죠. 얘는 지가 알아서 뛰지요. 의식하지 않아도 노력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활동을 해요. 그런데 두 번째 심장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심장 바로 무릎입니다. 이 두 번째 심장은 의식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으면 뛰지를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흔한 말로 하지를 제2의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하지를 일명 천천히 죽는 심장이라고도 부릅니다.
심장은 잠깐 멈춰도 안 되기 때문에 쉬지 않고 활발하게 움직이죠. 그러나 제2의 심장인 무릎은 오랜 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서서히 죽어갑니다. 우리는 무릎을 통해서 움직이고 우리의 몸의 혈액을 위로 올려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의 상부에는 쉬지 않고 움직이는 심장이 있고요. 우리 몸의 하부에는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움직여줘야 하는 제2의 심장 무릎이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몸속에 피가 흐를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는 중력의 힘을 받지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중력에 역행해야 되니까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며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2의 심장인 무릎은 중력을 거슬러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가만히 서서 또는 앉아서 생활하는 인구가 과거에 비해서 많은 편이죠. 무릎 안에 초자연골에는 혈관이 없고요. 약간의 액체를 통해서 영양 공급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무릎을 폈다 구부렸다 하는 동작들을 통해서 필요한 영양 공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가까운 예로 하지 정맥이나 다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는 누워서 다리를 베개나 벽에 기대 올려놓고 자면서 다리 윗부분으로 혈액을 보내주거나 오히려 많이 걸으면 다리가 아프지 않게 되는 것을 느끼시게 되는데, 걷기를 통해서 혈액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아무리 걷기가 중요하다고 해서 무리하게 운동하거나 과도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중요한 만큼 아껴서 잘 사용해야 합니다. 무릎은 20살 이후부터는 칼슘이 빠져나가고 무릎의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이 닳게 되어 있습니다. 연골은 스스로 자가 생성할 수 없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끼지 않고 과도하게 사용하면 수명이 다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자연 만물과 많은 사람들을 만나 교제하고 나누고 섬기고 누리기 원하신다면 무릎을 아끼면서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을 실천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처음 말씀드린 건강하게 장수하는 비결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그럼 운동을 하라는 이야기인가? 무릎을 아끼기 위해서 운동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인가? 궁금하실 텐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달리기가 무릎에 좋은지 좋지 않은지 궁금해 하십니다. 이와 관련된 연구가 있는데, 오래 달리기와 무릎의 손상 정도를 연구한 결과 오래 달리기가 무릎 건강에 좋지 않을 것이라는 걱정과는 달리 오히려 허벅지와 주변 근육이 강화되고 관절의 영양 공급이 충분히 이루어져서 무릎 관절에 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 안에서 꾸준한 운동은 오히려 무릎의 수명의 연장을 도와줍니다.
운동 후 약간의 통증과 근육의 피로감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통증이 2시간 이상 지속된다면 그것은 무릎에 무리가 되는 운동을 하신 거죠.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무리하게 너무 무거운 것을 들지 마시고 또 계단을 오르내리기와 길이 잘 닦여있지 않은 울퉁불퉁한 길을 너무 많이 다니지 마시고요. 통증이 잦아들 때까지 좀 무릎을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평소 생활 습관을 좌식에서 입식으로 바꾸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되십니다. 그래도 통증이 줄어들지 않고 지속적으로 아프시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아끼는 만큼 신속하게 가까운 병원을 찾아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적절한 운동을 하시면서 몸 전체의 건강을 지키고 또한 그러한 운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관리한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관절이 조금씩 조금씩 약해져 가는 것을 아예 막기는 어렵죠. 다만 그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아껴 쓰고 무릎을 건강을 저축하는 것입니다. 무릎 건강이 신체와 정신 건강에 연결되기 때문이지요. 중요한 것은 아예 무릎을 안 쓴다고 해서 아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전혀 쓰지 않아도 망가져죠. 하루 20분에서 30분 정도 걷고 또 수영을 통해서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이 오히려 바람직합니다. 특히 대퇴골 근육을 강화해 줌으로써 무릎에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같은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지 마시고요. 20, 30분에 한 번씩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면서 자세를 바꿔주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잠깐의 기분 전환에도 일의 효율을 높여주는 아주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무릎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비밀을 알려주고 계시는 걸까요? 너무 많이 사용해도 전혀 사용하지 않아도 점점 약해져 가기에 아끼고 소중하게 관리해야 할 무릎을 우리 주님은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기 원하실까요? 시편 147편 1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을 즐거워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다리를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다리란 억센 다리, 강한 무릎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의 강한 무릎을 좋아하지 않고 오히려 약한 무릎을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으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무릎을 원래부터 그렇게 강하게 만들어 놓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강한 무릎은 꿇지 않는 무릎, 자기를 의지하는 무릎이 되기 때문입니다.
약한 무릎, 한계를 지니고 있는 무릎이 우리 무릎의 본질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렇게 무릎이 강하지 않아요. 아무리 하체 운동을 많이 해도 무릎이 강해지지 않습니다. 무릎 위에 허벅지 근육이 좋아지는 거지 무릎 자체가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무릎에는 관절 사이에 연골판과 연골, 점성이 있는 윤활액이라는 액체가 있는데 그 주변을 보호하고 있는 근육도 사실 그다지 많은 편도 아닙니다. 또한 인간의 수명이 그러하듯이 무릎 안에 있는 연골은 쓰면 쓸수록 점점 닳아지게 되지요. 딱 정해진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신체의 건강과 연결되어 있는 무릎이 이처럼 연약하다는 것은 결국 인간 전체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고 이것은 인간의 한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내려놓는 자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무릎을 들여서 복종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무릎을 대단하게 생각하며 자기의 무릎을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곳, 가고 싶은 곳으로 마음껏 다니며 인생을 허비합니다. 그러나 강해 보이는 무릎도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곧 나이가 들면 제 발로 서던 무릎이 약해지고 점점 더 자신의 힘으로 설 수 없는 연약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약한 무릎을 가진 인간의 운명 참 딱하고 처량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놀랍게도 이 연약한 무릎을 가진 인간이야말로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히브리어의 복을 의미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어 중에 바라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바라크는 복이라는 의미 말고 하나의 뜻이 더 있는데요. 그게 바로 무릎을 꿇다라는 뜻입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복종한다는 뜻이죠. 패배의 의미이고요. 의지하겠다는 뜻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내 무릎의 연약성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인자하심 앞에 무릎을 꿇은 사람, 바로 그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입니다. 시편 1편을 봐도 복 있는 사람을 무릎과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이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하셨죠. 즉 자신의 무릎을 이용해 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할 곳을 분별하여 가지 말아야 할 곳에 아껴 써야 할 무릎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바꿔 말하면 시편 1편에서 복의 의미는 옳은 것을 향해 똑바로 가며 오만하지 아니하고 악하고 어그러지진 길이 아닌 곧고 바르고 정직한 길로 직행하는 자입니다. 우리의 제한된 수명을 가진 무릎을 낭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만 전심전력하여 달려나갑니다. 무릎을 잘 쓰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무릎은 연약하고 한계가 있고요. 그 수명에 달아가기 때문에 헛된 곳에 낭비하면 복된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길을 걸으며 살아왔던 모든 사람은 인생의 마지막에 우리에게 생명과 무릎을 맡겨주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지요. 내게 맡겨주신 시간 동안 생명과 무릎을 어디에 사용하였는가를 물으시게 됩니다. 지혜로운 자는 인생의 끝과 영원을 생각합니다. 그 약함이 오기 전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인생의 걸음을 걸어갑니다. 자신이 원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곳으로 달려가는데 자신의 무릎을 사용합니다. 나이가 먹고 세월이 지나갈수록 점점 약해지지만 더욱 주님을 의지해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길로 걸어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무릎은 어디에 쓰고 있나요? 그 사람이 어떤 곳에 가치를 두고 있는지는 그 사람이 돈을 어디에 쓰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무릎이 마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달란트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달란트의 주인은 원래 하나님의 것인데 잠시 종들에게 맡겨주셨죠. 맡은 기간 동안 종들은 그 달란트를 사용해서 많은 이윤을 남길 수도 있고 땅에 묻어둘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자신이 생각하기에 그 돈의 가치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는 물건이 있다면 그것을 사서 주인께 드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종들은 주인이 돌아왔을 때 결산을 받습니다. 주어진 달란트를 잘 활용해서 주인이 주신 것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낸 종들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을 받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종은 주인이 준 돈을 그대로 내놓지만 사실 물가가 오른 만큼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주인에게 손해를 끼친 것과 다름이 없겠죠. 또한 자신이 가치 있다고 여기는 일, 여행 등에만 무릎을 사용하면서 가치 있게 사용해왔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앞에 심판날에 아무 공력이 남아있지 않아 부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묵상의 결론을 대신해서 히브리서 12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이 우리의 연약한 무릎이 어떻게 쓰여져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실감나게 새한글 비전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훈계는 받을 당시에는 유쾌한 것이 못되고 오히려 괴로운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그것으로 훈련받은 사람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피곤한 팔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여러분의 발을 위해서 곧은 길을 만드십시오. 그래야 절뚝거리는 다리가 어긋나지 않고 오히려 치유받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절뚝거린다는 의미는 실제로 발을 저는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마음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 있지 못하고 한쪽으로, 또 무릎은 세상을 향해 한쪽 무릎은 하나님 향해 가다 보니 똑바로 걷지 못하게 되는 모습을 비유한 것 같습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처럼 곧은 길, 똑바른 길, 옳은 길, 의의 길을 가다 보면 절뚝거리지 않고 똑바로 걷게 되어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치유된다는 뜻일 것입니다. 우리의 욕망과 욕심을 이루기 위해 달려가던 무릎, 창조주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온전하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던 무릎, 내 힘으로 살아가다 지치고 피곤해 주저앉은 무릎, 이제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하시고 그 무릎을 다시 일으켜 세워 하나님을 의지하는 무릎, 옳은 길을 향해 가는 무릎, 복된 길로 가는 무릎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무릎 묵상 어떠셨나요? 육적인 건강과 함께 영적인 건강을 채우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무릎을 다 쓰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사람, 칭찬받는 청지기 되시기 바랍니다.